쭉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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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벤처 쏟아진다. 벤처.
복지차원에서 여러분한테 도시락을 좀 제공해 드릴 거예요. 동문들한테 네, 주시면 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괜찮겠어요? 그냥 건강한 고구마 맛.
물이랑.
어, 너.
네, 혹시 여기가 출동 어벤처스 녹화장인가요?
네, 안녕하세요.
네네네. 녹화예요, 지금?
지금 시작한 거예요?
아, 네. 아, 네. 아, 네. 저는 소셜벤처 위허들링 대표 배상기라고 합니다.
오프닝을 살다 살다 이런 식으로 하네요. 그냥 뭐 그냥 난리가 나는 거죠.
그러니까요.
난장판이야, 난장판.
이제 그 다음은 어떨지 너무 기대되는데. 대표님 나오시면 맨날 하는 거 있죠?
그렇죠.
네. 네.
<laughs> 네.
뭔지 아세요?
분위기가 소개해야 되는 분위기네요. 네.
맞아요, 맞아요. 이십 초 드릴 거고요.
네네.
시작!
네, 반갑습니다. 저희는 건강한 습관이 건강한 삶을 만든다라는 미션으로 일하고 있고요. 어, 습관 중에 가장 중요한 건 식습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식습관 중에 아침 습관이 가장 중요하고요. 그래서 시간과 노력이 필요한 아침 습관을 회사에서 챙길 수 있도록 저희가 회사의 복지 서비스로 food curation을 제공하고 있는 위잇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위허들링입니다.
딱 맞췄어요?
딱 맞, 딱 맞나요?
오! 오! 네, 딱 맞추셨어요.
그 food curation이란 말이 참 와닿는데 이게 저희가 먹은 그 도시락이랑 관련이 있는 건가요?
세상에 굉장히 많은 푸드가 있는데 사실 나한테 뭐가 맞는지 잘 모르시잖아요. 식습관을 개선할 수 있도록 저희가 푸드를 추천, 배송해드리는 서비스를 보통 curation이라고 하고요. 그래서 회사의 복지 서비스로 아침을 행복하게 시작할 수 있도록 예, 저희가 큐레이션 하고 있습니다. 네.
취향에 맞는 그런 도시락을 배달을 해주신다고 했는데 어떻게 이게 가능한 건가요?
저희가 제작한 푸드박스 vending machine을 설치하게 돼 있고요. 그 vending machine이 저희 클라우드 서비스와 연결을 해서 나에게 맞는 코드를 입력하게 되면 그 코드에 맞게끔 개인형 푸드가 사실 저희가 딜리버리 되게 됩니다. 그래서 회사의 vending machine 같은 게 설치가 돼 있고요. 저희는 그걸 아침 박스라고 부릅니다. 한 번에 백 명이 한꺼번에 이용할 수 있도록 저희가 사물 인터넷을 통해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사용자가 되게 또 가까운 곳에 자판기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네, 저희가 회사를 대상으로 서비스하고 있기 때문에 회사의 직원들이 가장 가깝게 이용할 수 있는 회사 입구 라운지나 아니면 회사에 카페가 있으면 카페 안에 있어가지고요.
어.
편하게 접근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오.
오, 이쁘다.
뭐지?
헤이그라운드라는 co-working place에 설치되어 있는 저희 아침 박스이고요. 또 스타트업 직원들이, 직원들이 저기에서 이제 아침을 드시는 거예요.
아.
네네. 백 인분, 백오십 인분 들어가는 거고요. 네.
아침 아침부터 출근했는데 저렇게 기분이 좋, 좋나 보통? <laughs>
그래서 저희는 아, 아침을 좀 행복하게 시작하라고.
이제 또 카메라
네.
이제 위잇 같은 경우에는 매일 아침 색다른 이제 항상 다른 식단을 건강한 식단으로 제공을 해주기 때문에 어, 어떤 식단이 나올까 기대되는 재미도 있고, 그리고 또 실제로 건강한 식단이 나오니까 안심하고 믿고 먹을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다른 기업도 복지 차원에서 이런 위잇 같은 것들을 이제 제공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실제로 이용하는 기업들이 많나요?
서비스를 오픈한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지금 당장은 건강에 관심이 많은 기업들을 중심으로 하고 있고요. 지금 교보생명의 에프피분들이 저희 서비스를 이용해서 아침을 행복하게 시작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웹캐시 같은 핀테크 회사 같은 경우에 그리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고객분들을 이제 대기업부터 중소기업까지 확산하면서 지금 시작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 빙고 캐릭터야.
어,
내가 미쳐.
보셨죠? 저희 피디님도 저렇게 맛있게 소리까지. 대표님들 보고 계신가요? <laughs> 보고 계시다면 저 아침박스 고민해보시고 직원분들께 직원복지로 드리세요.
다른 회사의 직원 복지를 책임지고 계시는데 위허들링의 직원 복지는 어떨까요?
같이 보실까요?
회사가 되게 넓네요.
오, 네, 오, 되게 카페
다, 다 저희 건 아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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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 대표님 여기가 어떻게 사무실인가요?
아, 아, 여기는 이제 공용 공간이고요.
카페?
사무실은 저 안에 있고 직원들은 지금 다 따로따로 있습니다. 네.
아, 그럼 직원분들은 어디 계세요?
아, 이제 각자 자리에서 일을 하거나 아니면 원하는 자리에 앉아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저희 직원들 찾으러 가겠습니다. 네. 아이, 루시, hi. 네. 네, 저희 루시이고요. 네, 저희 쪽 기획 담당하는 인턴 직원입니다. 직원 자리인데, 자리인데요. 아직 출근 전이라서 네, 지금 이 자리에서 일할 친구 기다리고 있습니다. 라이언, hi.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소피, hi. <laughs> 네.
연출 아니죠?
네네, 네, 맞습니다. 김정 아닙니다. 제인, hi. 안녕하세요. 네, 저희 쪽 기획 담당하는 친구고요. 네. 오, 블루. 네, 블루. 아, 저희 직원 아니네요. 네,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아, 다른 직원들도 있는 거군요.
네, 네. 나머지, 나머지 저희 팀원들은 출근하고 있고요.
음.
출근 시간이 좀 유연근무제이기 때문에 뭐 아홉 시에 오는 분도 계시고, 열 시에 오는 분도 계시고, 네, 그래서 좀 약간씩 다릅니다. 네, 오십 명인데,
폐기식품 열두 종류
빵 중심이었는데, 이런 게 들어오면 많이 다를 것 같긴 해요.
견과류 뭐 아니면 단호박.
팔십 명을 해달라고 요청했었거든요. 출근 시간은 flexible하게 가져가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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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일에, 일에 집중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오히려 집중하기 위해서 재택근무를 많이 하는 편입니다.
Flex하게. 그럼 대표님은 몇 시에 출근하세요?
저는, 아, 어렵네요. 저는 일곱, 저는, 저는, 저는 일곱 시에 하고요.
아침이요?
아침이요?
네네네.
아, 원래 대표는 그렇게 살아야 되고요. 대표는 꿈은, 꿈, 꿈은 유니콘이지만 현실은 바퀴벌레처럼 살아야 됩니다. 네. <laughs> 네.
지금 명언 네, 메모 바퀴벌레처럼 살아.
이거 자막에 나와요. 앞으로의 대표님의 목표나 꿈이 있으신가요?
어, 세상에 되게 많은 식품들이나 푸드들이 있는데 저희는 사실 귀찮고 시간이 없어서 막 먹잖아요. 막 먹다 보면 늘 걱정을 하죠. 이렇게 먹어서는 안 되는데 하다가 이제 마지막은 병원에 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십 대, 오십 대는 병원 가기 때문에 결국에는 일상 속에서 챙겨주는 게 저희 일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아, 위, 나 뭐, 뭐 먹으면 돼? 나한테 맞는 게 뭐야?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 서비스, 플랫폼이 되는 게 저희 꿈이고요. 대한민국 국민들이 저희 위잇을 통해서 건강한 식습관을 항상 유지할 수 있도록, 그래서 건강한 삶을 만들 수 있도록 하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출동 어벤처스! 더 건강한 삶을 지향하는 푸드큐레이션 위허들링 배상기 대표님과 함께했습니다. 벤처기업은 출동 어벤처스!
계속되어야 한다. 출동 어벤처스. 안녕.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토끼 보고 있나? 토끼 보고 있나? 벤처기업은 대한민국의 건강을 지킵니다.
Wiggle, wiggle, wiggle.